안녕하세요. 서울대학교 자유전공학부에 수시 지역균형 전형으로 합격한 백준서입니다. 바자관의 장점은 학습 시간 확보에 용이하다는 점입니다. 아무래도 현역인 고삼들은 내신, 생기부 활동 등으로 인해 학습 시간을 확보하는 데 어려움을 겪습니다. 그만큼 밀도 있는 공부가 필요한데 바자관의 훌륭한 면학 분위기와 전용 와이파이는 공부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 학교 생활을 병행하면서도 최저 준비까지 성공적으로 할 수 있었습니다. 담임 선생님께서는 수시 카드를 작성함에 있어 큰 도움을 주셨습니다. 저는 원서 작성 직전 학과 선택을 두고 큰 고민에 빠졌었는데 이때 담임 선생님께서 단순히 대학 생활뿐만이 아니라 졸업 이후의 삶까지 성심껏 조언해 주셔서 진로의 갈피를 잡을 수 있었습니다. 또한 모의고사 성적이 낮아져 속상할 때면 위로해 주시고 응원해 주신 덕분에 입시라는 레이스를 포기하지 않고 완주할 수 있었습니다. 마지막으로 학기 중에는 학교 생활과 병행하느라 공부에 많은 시간을 쏟을 수 없었던 아쉬움을 서머스쿨을 통해 해소할 수 있어 좋았습니다. 규칙적인 시간표가 공부 루틴을 잡을 수 있게 도와준 덕분에 공부의 효율과 양을 극대화할 수 있었고 계획적으로 공부하는 습관을 들일 수 있었습니다. 라이브 수업의 장점은 현장 강의처럼 몰입력이 뛰어나다는 점입니다. 혼자서 인강을 공부할 때는 늘어져서 제 시간에 강의를 다 듣지 못한 경우가 많았는데 라이브 수업을 통해 학습 계획을 성공적으로 따라갈 수 있었습니다. 저는 강민철 선생님의 독서 수업을 들었는데 평소라면 늘어지며 읽었을 지문을 수업 중에는 선생님께서 제안한 시간에 맞춰 풀면서 독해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었습니다. 이공이육 수능 화이팅!